안녕하세요. 밀리터리 이런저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미 해군과 공군에서 폭넓게 운용되었던 소형 공격기 A-7 코르세어 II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960년대 중반에 등장해 베트남전부터 걸프전까지 수많은 작전에서 활약한 이 기체는 소형이지만 강력한 공격 능력을 갖춘 함재기이자 전술 공격기로 유명합니다. F-8 크루세이더의 후속 개발 프로젝트로 탄생했으며 저렴하고 효율적인 설계를 통해 군비 절감에 기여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7 코르세어 II의 개발 배경과 기술적 특징, 운용 역사, 그리고 변형 모델과 전후 퇴역 과정까지 깊이 있게 살펴볼 텐데요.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1960년대 초 미 해군은 함재 공격기로 A4 스카이호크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전과 같은 분쟁이 심화되면서 더 큰 무장 탑재 능력과 항속 거리를 갖춘 기체가 필요했죠. 당시 미 해군은 기존의 F-8 크루세이더를 개발한 챈스보트사에 F-8의 공격형 버전을 요청합니다. 이러한 요구사항으로 탄생한 프로젝트가 VAL 사업이었고 1963년경 시작해 단시간에 설계를 마무리했습니다. 그 결과물은 전투기가 아닌 저속 고기동 공격기 컨셉에 초점을 맞춰 개발된 A-7 코르세어 II였는데요. 1965년 2월 공식 발표 후 불과 2년도 채 안 되어 시제기가 초도 비행에 성공할 정도로 개발 속도가 빨랐습니다. 이는 기존 F-8의 플랫폼과 노하우를 크게 재활용했기 때문이죠. A7 코르세어 II는 전반적으로 F-8 크루세이더와 유사한 형상을 띱니다만 더 짧고 두툼한 동체 그리고 더 넓은 공기 흡입구가 특징입니다. F-8이 고성능 초음속 전투기였다면 A7은 지상 공격 임무에 최적화된 저속 저고도 작전에 초점을 두어 기체 하단에 큰 폭탄창을 배치하기 용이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수 부분 한쪽으로 편심된 큰 공기 흡입구는 엔진에 충분한 공기를 공급하기 위함이었고 덕분에 레이더와 항전 장비 설치 공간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주익은 고양력 장치와 에어브레이크를 효과적으로 배치해 착함 속도와 이착륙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이는 항공모함 운용에 꼭 필요한 요소였죠. 동체 하부에는 최대 6에서 8개의 hardpoint를 설정할 수 있어 다양한 폭탄, 미사일, 로켓 포드를 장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다목적 무장 탑재 능력이 A7의 강점 중 하나였습니다.
A7 코르세어 2는 초기형에서 앨리슨 TF-30 터보팬 엔진을 사용했습니다. TF-30은 애프터버너가 없는 형태로 마하 0.9 정도까지밖에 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초음속 능력을 희생한 대신 연비가 우수하고 중저속 대역에서 추진력이 안정적이라 지상 공격 임무에 적합했습니다. A7E 등 후기형에서는 더 개량된 TF-41 엔진으로 추력이 올라가면서 탑재량 증가와 항속거리 개선을 이뤘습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callsign SLUF로 불렸을 만큼 작고 땅딸막한 기체임에도 큰 무장 탑재량을 소화할 수 있다는 것이죠. 최대 약 7,000kg 안팎의 폭장 능력은 당시로서는 꽤 인상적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A7은 고속 전투기가 아니지만 해군 함재 공격기로서 높은 효율과 장시간 체공, 그리고 정밀 타격을 가능케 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A7은 이름 그대로 공격기 임무에 특화되어 있어 광범위한 공대지 무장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크 80 시리즈 폭탄, AGM-65 매버릭 미사일, 폭탄이나 로켓 포드, 그리고 대레이더 미사일인 AGM-88 미사일까지 운용이 가능했습니다. 또한 동체 측면이나 날개 아래에는 AIM-9 사이드와인더와 같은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도 장착할 수 있어 자위용 대공 능력도 갖췄습니다. A7E 이후 버전에서는 항법 및 조준 장치가 크게 향상되어 INS, FLIR, HUD 등 첨단 항전 장비가 탑재되었습니다. 이는 저가인 동시에 정밀 폭격을 가능케 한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콕핏에는 레이더, 공중급유 프로브, 전자전 장비가 통합되어 주 야간 악천후 속에서도 목표를 찾고 타격할 수 있게 되었죠. 베트남전에서 A7의 정밀성이 높았던 이유도 이런 전자장비 업그레이드 덕이었습니다. 기체 내부에도 M61A1 벌컨 20mm 게틀링 기관포가 장착되어 근접 지원이나 저지대 표적 공격 시 유용하게 쓰였습니다. 가볍게 기총 소사를 하며 보병이나 소프트 스킨 차량을 제압할 수 있었죠. 다양한 파생형과 변형 모델. A7 A형 초도 생산형 TF-30P6 엔진 장착, 최대 추력량 11,000파운드, 항전 장비는 비교적 간단한 수준.
베트남전 초기 단계부터 투입되어 전술 폭격 임무를 수행함. A7B형 엔진 출력이 약간 향상, 일부 항전 장비 개선. 무장 탑재량과 적재 옵션이 다양해졌으며 베트남전 중 후반에 자주 투입됨. A7C형 사실상 A7E 사양이 도입 지연되면서 임시로 표기한 버전, 실질적으론 A7E와 동일한 기체가 많음. A7E형 해군 버전 중 가장 발전된 모델 TF-41 A2 엔진 채택으로 추력이 14,000에서 15,000 파운드대로 향상. INS, HUD, FLIR 등 정밀 타격 장비 추가. AGM-88AM 운용 가능 등 전자장비 대폭 강화. 베트남전 후반부터 그리고 1980년대까지 미 해군 함재기로 주력 운용됨. TA-7C형 2인승 훈련기형, 조종석이 앞뒤로 2개 마련되어 신규 조종사 훈련이나 전환교육에 활용. A7D형 미 해군이 아닌 미 공군이 운용한 모델 F-100 슈퍼세이버 대체 목적으로 채택. TF-41 A1 엔진으로 출력 높이고 항공기 내부 계기나 전자장비를 공군 사양에 맞춤. 내부 20mm 벌컨포, probe 대신 공중급유 receptacle 탑재 등이 해군형과 다른 특징. A7K형 공군형 2인승 훈련기 버전, 주 방위군도 사용, 제한적이지만 임무 수행도 가능. 이 외에도 수출형 A7H, A7P, A7G 등이 존재하며 해외에서도 20세기 말까지 폭넓게 활용되었습니다. A7 코르세어 2가 본격적으로 실전에 투입된 첫 무대는 베트남전이었습니다. 미 해군 소속 A7, AB형들이 항공모함에서 발진 북베트남 표적을 공습했죠. 뛰어난 핵맨 능력과 장거리 항속, 그리고 정밀 폭격 장비로 베트남의 복잡한 지형에서도 효율적인 타격이 가능했습니다. 비교적 저렴한 기체 비용과 유지보수 편의성 덕분에 미 해군은 A7을 대량 운용하며 A4 스카이호크 및 F4 팬텀과 함께 전술 타격 임무를 분담시켰습니다. A7의 낮은 속도는 때론 생존성 측면에서 단점이 되었습니다.
북베트남의 미그 전투기나 지대공 미사일 위협이 커서 F4 팬텀의 호위를 받거나 저고도로 침투해야 했죠. 하지만 조종사들은 A7이 폭탄을 정확히 목표물에 전달하는 데는 매우 탁월하다라며 호평했습니다. NAVCOM 장비와 FLIR, HUD 등을 활용해 야간 공격 능력도 갖췄기 때문입니다. 베트남전 후기 개량형인 A7E와 A7D도 속속 도입되어 전쟁이 끝날 때까지 폭넓게 공습작전에 참여했습니다. 미 해군과 공군 모두 A7의 가성비와 정확성을 높게 평가한 것이죠. 베트남전 이후 A7은 여러 소규모 분쟁이나 훈련, 그리고 냉전 시기에 미 해군 공군 주력 공격기 중 하나로 활약했습니다. 1983년 그레나다 침공 등에서 제한적으로 투입되었고 1986년 리비아 폭격 등에서도 A7이 지원 임무를 맡았습니다. 1991년 걸프전에서도 미 해군 예비 비행대대 소속 A7들이 이라크 목표물 타격에 참가했으나 이미 FA-18A6, F-15E 등 차세대 기체들이 대거 투입되어 A7의 임무는 제한적이었습니다. 걸프전 직후 많은 수의 A7이 퇴역하거나 예비대로 전환되었고 미 해군 공군에서의 실전 운용은 점차 막을 내리게 됩니다. A7은 미국 외에도 몇몇 나라에 수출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그리스 공군은 A7H, EA7K 모델을 도입해 2014년까지 사용했습니다. 포르투갈 공군도 A7P 버전을 도입하여 1980년대부터 1999년까지 운용했습니다. 저비용 고효율 공격기로서 유럽 및 나토 활동을 지원했죠. 이외에도 태국, 터키 등 일부 국가들이 중고 A7 도입을 검토하거나 운용했으나 오래 쓰진 않았습니다. 수출형 모델들은 대체로 미 해군 공군이 쓰던 재고를 개조한 것이었으며 후기에는 부품 수급 문제와 신형 기체 등장으로 서서히 정리되었습니다. 1980에서 1990년대를 거치면서 미 해군은 FA-18 호넷을 새롭게 도입하고 미 공군은 F-16 파이팅 팰콘이나 A-10 썬더볼트 2 등 다른 플랫폼으로 공격 임무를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A7은 점차 일선에서 물러나 예비대나 주 방위군으로 이관되었고 1990년대 중반부터는 본격적으로 퇴역을 시작했습니다. A7이 남긴 유산은 적지 않습니다. 소형 기체로서 정밀 타격, 장거리 항속, 다양한 무장 적재라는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킨 보기 드문 공격기였다는 평가가 많죠.
미 해군 함재기 역사에서도 A4 스카이호크, A6 인트루더를 잇는 중간 세대로서 중요한 역할을 했고, 항전 장비와 HUD 개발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날은 박물관 전시, 에어쇼 등에서 일부 복원 보존된 A7을 볼 수 있으며, 유료 탑승 체험 이벤트가 드물게 열리기도 합니다. 오늘은 A7 코르세어 2의 역사와 특징, 그리고 실전 운용 및 퇴역 이야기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미 해군과 공군을 비롯해 그리스, 포르투갈 등 여러 나라에서 장기간 사용되며 저비용 고효율 공격기의 대표작으로 자리매김했던 기체죠. 비록 초음속 능력이 부족했지만 정밀 폭격과 높은 무장 탑재력을 기반으로 베트남전부터 걸프전까지 인상적인 전과를 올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궁금하신 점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항공 군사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밀리터리 이런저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